네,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 7월 28일 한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응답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눠볼 텐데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다니엘 9장 23절 말씀입니다. 성경책 있는 친구들은 찾아주시고요. 없는 친구들은 앞에 나온 화면을 보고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처음 기도를 시작할 때부터 하나님의 응답이 있었다. 하나님께서 너를 무척 사랑하심으로 내가 너에게 일러주러 왔다. 그러니 이 말을 잘 생각하고 환상을 깨닫도록 하여라. 아멘. 예, 오늘 우리가 읽었던 9장 말씀 앞부분을 보게 되면 이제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그동안 조상들이 지었던 그리고 자신들이 지었던 그 죄에 대해서 회개하고 있는 그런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다니엘이 기도하고 있을 때 누가 찾아오냐면은 바로 하나님께서 보내신 가브리엘 천사가 다니엘에게 나타나게 되고요. 다니엘이 했던 얘기가 바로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다니엘이 이제 가브리엘 천사가 이제 처음에 다니엘에게 와서 내가 너에게 지혜와 총명을 주러 왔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내가 처음 기도를 시작할 때 하나님의 기도에 응답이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은 무엇이냐면은 바로 다니엘이 기도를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는 이미 응답하실 준비를 하고 계셔죠. 응답하셨죠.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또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의 기도에 응답할 준비를 하고 계시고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신다라는 것, 우리 친구들이 늘 항상 머릿속에 기억하고 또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때론 우리가 기도할 때에 아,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에 응답하실까라는 그러한 의심이 우리 마음에 들 때가 있어요. 하지만 오늘 말씀에서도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고 성경에서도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그것을 꼭 믿으시고요. 그 믿음을 가지고 늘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우리 귀한 친구들 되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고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다니엘이 기도할 때, 기도를 시작할 때 이미 하나님이 그 기도에 응답하심을 오늘 배웠습니다. 우리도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응답이 있음을 믿고 기도하는 마음을 주세요. 우리 마음의 의심이 사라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친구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무더운 여름 오늘도 잘 보내시고요. 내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사랑합니다.